잠시 눈을 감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이 말씀에 머물러 보세요. 세상의 모든 소음이 잦아든 이 시간, 당신을 짓누르던 생각의 짐들을 이곳 로뎀나무 아래 잠시 내려놓습니다. 이제 당신은 안전합니다. 선한 목자의 음성이 당신의 영혼을 감싸 안는 고요한 안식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목자 주님은 당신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당신이 어디가 아픈지, 무엇 때문에 잠 못 이루는지 이미 알고 계시죠. 목자가 양을 돌보듯 주님이 당신을 품에 안고 계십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채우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이미 충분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발에 닿는 부드러운 풀잎, 귓가에 들리는 잔잔한 물소리. 주님은 당신을 복잡한 세상이 아닌 가장 평온한 안식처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곳에 편히 누워 쉬세요. 주님이 당신의 안식을 지키고 계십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메말랐던 당신의 마음속에 생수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지친 당신의 영혼이 다시 살아납니다. 내가 길을 찾으려 애쓰지 않아도 주님이 가장 선한 길로 당신의 손을 잡고 걸어가십니다. 당신은 그저 그 손을 꼭 잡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혹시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아 두려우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어둠 속에서도 주님은 당신 바로 곁에 계십니다. 주님의 강한 지팡이가 당신을 보호하고 부드러운 막대기가 당신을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당신을 괴롭히던 모든 문제 앞에서 주님은 오히려 당신에게 귀한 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당신의 머리에 귀한 기름을 부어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려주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당신의 마음잔에 가득 넘쳐 흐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밤뿐만 아니라 당신의 평생에 주님의 사랑은 단 한순간도 당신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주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세요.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 걱정 없이 마음을 비우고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시편 23편의 고백이 당신의 영혼에 닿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시편 23편의 고백이 당신의 지친 영혼의 시원한 생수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로뎀나무는 언제나 이곳에서 당신을 위한 평안한 그늘이 되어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위로의 말씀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 안에서 깊은 안식을 누리세요. 평안하세요. 깊은 잠에 드셔도 좋습니다. 주님이 당신의 밤을 지키십니다. 평안히 쉬세요.